제가 2025년도에 목회 트렌드라고 하는 책을 봤어요. 그랬더니 그 책의 내용 속에서 현재 우리를 살아가고 있는 데 있어서 가장 어려운 문제들에 대해서 나와 있었어요. 뭐냐면 우리나라도 고령화가 되어져서 독거 노인들이 많아지고 홀로 세대가 많아져서 세 가구 중에 한 가구가 홀로 사는 가구고, 또 보니까 외로움이 삶을 어렵게 하는 부분을 얘기를 했고, 정신적인 우울감이나 불안감이나 초조함이나 이것이 2030 세대에서 MZ 세대에서 30% 넘는 퍼센트를 갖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젊은 세대들이 정신적으로 가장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하는 것을 볼 수 있고, 교회가 해야 할 일은 가장 작은 곳에서부터 어두운 곳에서부터 정신적인 부분에 있어서 성령으로 말씀으로 저들을 치유해야 되고, 또 외로움이라고 하는 큰 병이 보니까 5, 60대에서 고독사가 제일 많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50, 60 세대에 독거 혼자 살아가면서 제일 생활하는 게 어려운 게 뭐냐 그랬더니 가사를 몰라서 밥을 못 해 먹어가지고 밥할 줄은 몰라서 제일 어려움을 겪고, 그게 뭐냐면은 거기에다가 어떤 질병을 갖고 있으면 그 50, 60 세대에 혼자 사는 그 세대의 가구에서는 질병을 갖고 있으면 돈도 못 벌지만 뭐를 해먹을 줄을 몰라갖고서 곤란을 겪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런 현대의 모든 추세를 보면서 연결고리가 이어져야 되는데, 연결고리는 뭐냐? 하나님과 연결시켜야 돼요. 어려울수록 하나님과 연결시켜야 되고, 교회에 나와서 사람들과의 접촉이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코로나로 인하여서 비대면 시기가 있었고, 비대면 시기에서 또 엔데믹 현상이 나타나서 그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또 어려움을 겪으면서 방 안에서 혼자 생활하다가 혼자 핸드폰으로 일 처리를 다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혼자 핸드폰 가지고서 방 안에서가 일을 다 해결하는 경험을 하면서 제한된 공간 안에서도 혼자 만족하면서 살아갑니다. 근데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하다 보니까 어느 날 찾아오는 것이 외로움이라는 거지요. 그래서 실험을 해봤어요. 오랫동안 홀로 갇힌 생쥐가 다른 생쥐를 만나면 어떻게 반응을 하나. 그래서 실험을 해봤더니 우리가 생각할 때는 오랫동안 혼자 갇혔던 생쥐가 다른 생쥐를 만나면 굉장히 반갑고 사이좋게 지낼 것 같아서 실험을 해봤더니 뜻밖에도 고립된 생쥐가 다른 생쥐를 만나면 잔인하게 공격을 한다는 거예요. 고립의 시대라고 하는 책을 보면 노리나 허츠 교수가 고립된 생쥐는 스마트폰과 비대면의 시스템과 또 감시 노동에 갇힌 채 소통 본능을 잃은 우리 초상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외로움과 고립감이 개인의 문제로 끝나지 않고 또 다른 부분에서 공격성으로 나타날 수 있어서 문제점이 악순환이 계속 되어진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러한 시대 속에 살아나가면서 하나님과의 연결고리와 하나님의 말씀의 연결고리를 가져야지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건강한 생활이 되어지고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를 통하여서 말이라도 할 수 있으면 외로움이 덜해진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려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제 이제 설교 말씀을 생각하면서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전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허락한 그 가나안 땅을 향해서 들어갈 때에 그 땅을 정탐하러 12명을 보내요. 그 12명을 보냈는데 10명의 정탐꾼이 갔다 와서 그 땅은 굉장히 좋은 땅이다. 포도 한 송이를 두 장정이 어깨에다가 메고 올 정도다. 그렇게 땅이 비옥하지만 그 땅에는 우리보다 키가 장대한 거인들이 살고 있고 그들은 철병거의 문화를 갖고 있기 때문에 무기도 최신식이다.
그 땅이 좋기는 하지만 그 사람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 같다. 이런 보고를 백성들 앞에서 합니다. 10명이, 12명 중에서 10명이 그런 보고를 해요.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만은 그런 보고를 하지 않습니다. 그 땅이 비옥하고 그 땅이 문화가 발달되어서 철병거를 갖고 있지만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그 땅을 주심하고 약속했기 때문에 우리는 들어가서 그들을 먹이로 먹어대면 되는 것이고 우리는 그 땅을 반드시 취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를 합니다. 그럴 때에 백성들 중에서 10명이 보고한 부정적인 그 보고를 듣고 우리가 차라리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고 맛있는 음식 먹고 편안하게 살면 더 나을 뻔했는데 우리를 광야에 데리고 와서 이렇게 죽이느냐. 우리가 차라리 새로운 지휘관을 하나 뽑아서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렇게 얘기가 나왔어요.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아니다. 하나님이 허락한 그 땅은 우리가 들어가기만 하면 이길 수 있고 하나님이 허락한 좋은 땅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우리가 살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이제 그 땅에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백성들을 설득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보면 육신적인 눈만 떴던 사람들은 애굽이 좋다고 제2의 종이 되어지는 그 길을 택해서 가려고 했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영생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우리가 믿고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반드시 그 땅을 우리가 이길 수 있다. 들어가자. 이렇게 의견이 두 부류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영적인 눈과 육적인 눈을 가진 믿음의 사람은 앞날을 그렇게 보았지만 육적인 눈을 본 사람들은 그 땅을 향해서 애굽으로 도로 돌아가자고 하는 반기를 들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는 이 말씀에서 보면 두 부류 속에서 한 부류는 기도하는 사람들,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렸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 10명의 정탐꾼들의 눈은 또 그 말을 듣고 밤새도록 백성들이 통곡하고 울었어요. 우리가 이 광야에서 죽어야 되느냐, 애굽으로 돌아가자. 절망적인 상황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육신적인 눈만 가졌던 그들은 다시 돌아가자고 했지만 여호수아와 갈렙만은 아니다. 그 땅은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었기 때문에 그 땅에 들어가야 된다고 할 때 백성들이 막 불신앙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했어요. 불신앙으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반기를 들고 모세와 아론에게 반기를 들고 죽이려고 했어요. 돌을 들어갖고 죽이려고 했어요. 우리를 광야에다 놓고 죽이려고 하느냐? 내가 너를 먼저 죽인다고 하는 거지요. 너희들을. 그럴 때에 모세와 아론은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백성들에게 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모세와 아론은 어떠한 일을 했습니까? 엎드렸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기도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허락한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백성들이 그렇게 불신앙으로 반역으로 나서지 못하게끔 하나님 앞에 먼저 중보의 기도를 올렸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게 되어 있어요. 천국을 가는 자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만이 천국을 갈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만이 천국을 갈 수 있습니다. 육적인 눈만을 가지고서 있는 사람은 천국을 가지를 못해요. 죽으면 누가 알아? 가봤어? 이런 소리로 대적을 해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라고 말씀하셨고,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고 살아나신 그 예수님이 나의 생명의 주인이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고백할 때에 구원의 길을 가는 거죠. 예수님을 믿어야지 천국을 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어서 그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구원받고 하나님 허락한 그 땅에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엎드려서 기도했어요. 중보의 기도를 하는 자들이에요. 중보의 기도를 할 때에 죄를 깨닫게 하는 하나님의 회개가 있어야지만이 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을 믿지 못하는 것이 죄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회개하는데 다윗도 하나님 앞에 수많은 축복을 받았어요. 그랬을 때에 그가 왕의 자리에 섰을 때에 밧세바를 취함으로 인하여서 죄를 범해요.
요즘에 죄를 나는 안 져 이러는 사람도 있지만 내가 높은 자리에 있을 때에 하나님 앞에 겸손하지 못하고 하나님 주신 그 자리를 통하여서 죄를 져도 괜찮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우리아 장군의 아내를 갖다가 취했고, 그 죄를 져도 나는 괜찮다고 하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부하들이 전쟁터에 나갔는데 전쟁터에 안 나가고 늦잠 자고 일어나서 이웃집에 아내를 데려다가 동침을 하는 죄를 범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우리는 내가 믿음이 좋다고 장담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의 죄를 짓지 않고 죄를 졌으면 회개하게 하셔서 회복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모세와 아론이, 여호수아와 갈렙이 백성들이 반기를 들고 불신앙으로 대적할 때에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중보의 기도를 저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구원하여 주셔서 하나님 말씀대로 그 땅에 들어가게 해달라고 엎드려 기도했어요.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미숙하면 원망하고 성숙하면 기도하게 돼요. 미숙한 사람은 보는 눈이 육신적인 것만 떠지지만 성숙한 사람은 하나님을 바라보게 돼요. 성숙한 사람은 사람들하고 싸우지 않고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모세와 아론은, 여호수아와 갈렙은 자신의 에너지를 원망하는 백성과 싸우는 데 쓰지 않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자신의 힘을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난관을 돌파할 수 있도록 해결책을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불신앙으로 그들이 대적했지만 엎드려서 기도했을 때 기도한 사람은 하나님이 허락한 그 땅에 들어갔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어려운 시절이라고 절망하지 마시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서 33장 3절 말씀에 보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약속하셨어요. 순복음교회를 섬겼던 고 조용기 목사님이 그런 말을 했어요. 1시간 기도하면 시험이 물러가게 하고, 2시간 기도하면 성령이 임하고, 3시간 기도하면 기적이 일어난다. 그런 말을 했어요. 우리가 육신의 눈만 갖고 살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시각에 열려져서 기도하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보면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영적인 시각이 우리의 어떤 신념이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에서 나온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의 천국의 소망을 이루심을 믿는 믿음, 이 믿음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사실이지요. 에베소서 1장 18절 말씀에 보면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이 말씀이 있습니다. 본문을 보면 여호수아와 갈렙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두려워하지 마라. 그 땅은 반드시 들어갈 수 있다. 그들이 크고 장대하다고 하지만 우리가 가서 밥 퍼먹듯이 맨날 퍼먹으면 이길 수 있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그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하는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그 땅을 들어갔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우린 믿음 생활하면서 목표가 분명히 있어야 돼요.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 천국 가는 것, 구원받는 목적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내가 들어간다고 하는, 내 영혼의 생명의 주님께로 내가 간다고 하는 그 믿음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뜻대로 내가 순종하게 되어진다고 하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나라를 향해서 일관성 있게 나아가야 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중간에 믿음 생활하다가 어렵다고 나 교회 그만둘래, 끊었어, 이런 소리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앞으로 전진하는 자만이 그 땅을 얻을 수 있고 그 나라를 갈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오늘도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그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얻고 그 땅을 백성들에게 분배해주고 후손들에게 넘겨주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사명을 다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땅을 반드시 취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말씀을 믿는 믿음이 성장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건초더미 기도회가 있었어요. 미국에서 불신앙의 세계가 18세기에 막 일어나기 시작을 해서 하버드대에서 이 불신앙의 그 세력이 커지면서 하나님을 반역하는 일을 시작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말씀을 떠나고 예배가 떠나면서 그 땅에 중독자들이 일어나고 음란이 일어나고 퇴폐가 일어났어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을 폐해버렸어요. 그랬을 때에 나라에 부패와 타락이 일어났지만 그 당시에 예일대학교 학생들 3, 4명이 모여서 야, 이 불신앙의 세계에 무신론적인 사고가 팽배해 나가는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 그래서 길을 가다가 3, 4명이 길을 가다가 소나기가 막 쏟아지니까 길거리에 건초더미 창고가 보여서 소나기를 피해서 그곳에 들어갔어요. 그곳에 들어가서 그 3, 4명이 하나님 앞에 불신앙에 대한 무신론에 대한 부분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이 땅을, 이 세계를 선교하는 나라들로 세워주시옵소서. 세계 선교를 위해서 3, 4명이 기도했어요. 그것을 하나님이 통하여서 세계 선교에 불을 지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환경이 어렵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적다고 실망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전진하는 신앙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여호수아와 갈렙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었을 때에 하나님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에 들어갔고 그 땅을 분배했고 그 땅을 후손들에게 넘겨주었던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을 통하여서 이 땅을 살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선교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지역을 살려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가는 곳마다 영혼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복음이 증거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땅에 아버지 부요케 되어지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모든 타락한 죄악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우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목적대로 사용되어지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200.